밀루유떼 생활낚시
바다처럼 깊은 사랑 구독으로 보여주세요.
응? 아, 저 반대, 반대배. 맞아요. 자, 이번에도 자, 히트 왔어요. 갑오징어 같아. 먹물이 섞여 있어서 셀 수가 없어요, 지금. 자, 사이즈 좋습니다. 이번엔 놀래미, 그지? 좀 전에 잡은 거. 자, 왔어요. 넣자마자. 이게 바로 폴링 바이트. <laughs> 뽕돌을 들라고 했는데 그냥 폴링 바이트. 자,
오디오 비는 시간이 삼 초가 없어.
찍고 뽕돌 들고 스테이인데 끈적하면 까는 거지. 예, 끈적하면 까는 겁니다. 누구보다 입질 파악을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은 애기의 비밀이 있는 것도 아니고. 자, 왔죠? 이렇게 예민한 입질도 파악할 수 있는 방법. 비법은 무엇일까요? 가르시아 완전 빡대 구 대일 액션 어, 에스엠 티씨 일칠오 사용하고 있습니다. 왔죠? 자, 빠르게 보시죠. 지금 놀래미, 놀래미 붙었죠? 기다려야지. 네. 낚시 카페에도 운영을 같이 하고 있어요. 카페에도 오시면 좋죠. 오늘도 카페 동출. 왜냐면 저희가 각 지역마다 협력 선사가 있기 때문에 쭈꾸미 황금 물때에 어, 연말에 다음 해에 출조를 다 계획을 합니다. 자, 좀 세게 했죠? 이제 두 번째 컨텐츠. 챔질을 쭈꾸미 낚시는 확실하게 해야 돼. 왜? 이게 미늘이 없잖아. 자, 왔죠? 챔질 확실하게 해줬어요. 순간적인 챔질이 필요합니다. 바늘을 정확하게 껴야 돼. 자, 또 가지에 또 계속 나오죠. 아까 직결이 계속 나오다가 어, 가지에 계속 나와. 그래서 델리리그 가, 채비로 직결 가지 같이 하고 있어요.